9불. 다음 주가 아니구나. 큰 거를 해치워 사실. <laughs> 또 짐이 한가득. 오늘은 월요일 아침 제가 못했던 애기 여권 만들러 갑니다. 애기 여권. 역시 예약을 하고 와도 기다리는 거죠? 언제까지 기다리는 거죠? 신기 불편. 완전 통통하게 났어요. 바로 마트 왔어요. 혼자 들어왔습니다. 집에 달걀이 또 떨어져가지고. 헐. 오, 9불 49. 진짜 딱 필수 식재료만 샀어요. 오늘은 콩나물이 있어. 콩나물 2불 50이랑 낫또 4불 9인가? 네. 집에 왔어요. 여행 가기 전에 받은 거 하나씩 하나씩 쓸 때마다 설거지하고 쓰고 있어. 이런 귀차니즘. 오는 길에 아침 샀고 남편 지금 일하러 갔어요. 빨리. 아침 샐러드. 루비나, 루비나. 오, 루비. <laughs> 냉동고가 은근 꽉 찼어요 지금. 근데 저희 다음 주에 이제, 다음 주가 아니구나. 이번 주구나. 이제 시카고 한인마트 갈 거라서 장 보는 겸 겸사겸사 3일 갈 거라서 이걸 그 전에 많이 먹어야 되는데. 오늘 저녁은 시카고 가야 돼. 우리 먹을 게 없어. 차랑 올라갈까? 다 먹었어. 낫또까지 다 먹었어. 먹을 거야? 올라가자. 올라가자. 그럼 TV 볼 거야? TV 보자. 오늘의 저녁 혼자 먹어요. <laughs> 오늘 저녁도. 간장게장. 깜빡할 뻔. 평일이지만 마셔야 됩니다. 내일부터 진짜 요리하려고요. 냉동실 부시고 가야 돼서 완전 비우고 가야지. 이제 장을 보니까. 혼자 볼 거 없으면 제 거 많이 봐요. 옛날 거. 미국 시골지의 시카고 여행기. 이번에 가서 한식을 완전 많이 부실 겁니다.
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진짜. 쌤, 로건이 학교 갔다.
최초는 최초의
<laughs> 학교 갔다 조잘조잘. 책 내용을 외우고 있어. 저희 점심은 콩불 해 먹을 거예요. 오랜만에. 지금 냉동실 빨리 털어야 돼.
저녁에 털 거야 많지.
저녁에. 진짜 냉동 먹어야 돼, 우리 갈 거면. 아주 맛있는 양념이에요. 다 1대1대1대1대1대1대1 동양. 지금 난리예요. 공사하고 계시고, 노래 부르고 계시고, 로빈이 울고, 안 우네. 로빈이 자꾸 오래 울고 있어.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만. 아, 왼손으로. 콩불, 초간단 콩불. 여러분, 나 양념 잘했지?
응. 다 먹고 여기도 밥 비벼 먹으면 맛있겠다.
응.
강창그.
로빈 씨. 이거 한 15분 정도 하면 지겨워요.
아빠, 나 이거 냄새 맡아서.
잠깐만 있어, 여기. 어디가?
너 누야로가.
무겁대, 무겁대.
아빠 간짜야 이거.
우리 지금 이거 빨리 먹어야 돼요. 저녁으로 LA 갈비. 애가 울고 있어요. 육퇴가 다가옵니다.
어디 불이 났나 봐.
불나면 소방차가 오는 거야.
왜?
아무것도 안 보이는 밤. 육퇴하고 나왔어요. 이렇게 금세 이제 가을인가 봐요. 금세 어두워지네. 오, 지금 냉동실에 있는 이 LA 갈비를 큰 거를 해치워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잠깐만, 열어줄래? 우에. 아, 이제 저녁에 선선해요.
어, 선선하다, 선선해.
추울 것 같아, 그치?
파리가 없어서 좋다.
선선해요, 날씨가. 요, 갈비, 양파.
처음으로 밖에서 먹는다. 오랜만에.
성공적인 시카고 여행을 위해.
저희 하루 뒤에 이제 가요.
하루 뒤에 우하루님이 갑니다.
같이 가는 거 아니에요? 뭔 소리예요?
나 라임 좀 쳐봤어.
아, 하루 뒤에 우하루가 가요.
뭐 캠핑 온 분위기야.
응, 응, 캠핑이네.
귀뚜라미 소리 들리고.
헐, 이번 여름은 뒷마당에 텐트를 안 쳤네?
네?
갔다 와서 치자.
그러게. No no.
<laughs> 마음껏 먹어줄 거야. 시카고 또 사오면 되니까. 총각김치, 열무김치도 살 거야.
맛있는 거 진짜 많이 사자.
총각김치도 사고. 응.
또 언제 올지 모를 기회야.
응. 오랜만에 <laughs> 같이 일해요. 저녁에. 원래 밤에 일은 거의 안 하는데 내일 모레 가니까.
거의 노는 거 같은데
<laughs> 네.
일인 지 1도 안 되는데 지금.
사실 일 하나도 안 하고 계속, 방금 전에 영상 올려가지고 계속 댓글 보고 있어 지금.
딴짓하고 있잖아 지금.
댓글 보는 거 너무 재밌어요 여러분. <laughs> Good morning. 오늘 완전 흐림흐림. 로건이 샥 정렬로 해놓고 학교 갔습니다. 알았죠? 로빈씨, 로빈씨. <laughs> 로빈아, 계속 잘 거예요? 일어나세요. 어서 가자. 선생님. <laughs> 지금. 괜찮아. 아니, 위험해.
내가 들 수 있어.
아, 위험해. 아, 위험해. 조심해 내려가. 아, 내려갔네. 나눠주십시다. 무서워. 탔겠다. 어떡해. 괜찮아.
저거만 먹자.
우와, 남편이 끓인 김치찌개 맛있겠다. 엄청 맛있대요. 이거랑
이것도 미국.
돈가스 아니고, 우와, 돈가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뒤에, 뒤에, 뒤에. 팍팍팍. 이야, 우와. 잘 먹겠습니다. 로빈씨, 잠시 행복한 시간 가지시고요. 우와.
나보다 더 잘 끓였는데?
너무 맛있어.
냉동실에 있던 찌개용 돼지고기도 처리 완료. <laughs> 처리 완료.
아빠가 왜 돈가스?
돼지고기 김치찌개, 돼지고기 돈가스.
거기 간장 조금 넣었다.
앞으로 오빠 김치찌개 끓여라. 진짜 맛있어. 헐. 잠깐만요. 아이고.
그거밖에 없어?
아니 아까 그거랑 이건 내일 당장 급한 것만. 잠깐. 선생님.
아, 이것만?
아, 계획이 귀찮아가지고 일단 정신 없으니까 그냥 급한 것만 하고. 오빠 하나 더 한다. 하나 둘 셋. 아무튼 저희 지금 대청소. 아무튼 대청소하고 있습니다. 가기 전에 설거지랑 이제 짐 정리해야 돼요. 어? 네. 아니 헬로키티 가방이 어디 갔죠? 여기 안에 있네. 아, 여기 있군요. 상당히 어두운. 가까이 가는데도 짐이 한가득이에요 지금.
우리는 집이 잠시 거쳐가는 거야. 더 버릴 거 없지?
어? 근데 우리 저녁은 어떡해?
차 그 뭐.
김치볶음밥 할래?
아, 나 막 그런 거 하지 말자, 지금.
그래.
막 지금 시간도 너무 늦어서.
아, 그러게. 그럼 굶을까 그냥? 아, 굶자 그럼.
뭐 알아서 하자.
아직 짐 다 뭐 누가 보면 어디 유럽 여행 가는 줄. <laughs> 지금 뭐 짐 싸다가 딴 거 하다 뭐 하다 뭐 하다 이래가지고 계속 늦어져. 방금 이제 육퇴하고 내려보다. 씻고 짐 정리하고, 아, 목욕도 해야 돼. 목욕도 하고 그러면 오늘 하루 끝날 듯 합니다. 오늘은 목요일 아침 새벽이에요. 지금 정수기 마지막으로 물 내리고 있고 가면서 먹을 달걀. 남편이 커피도 어제 내려놓고 고구마랑 달걀. 아, 김밥을 안 했다.
아, 나 김밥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 진짜 너무 화나네.
제일 난 기대하고 있었는데.
아, 나 아까 마지막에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 정신이 이렇게 없어요.
오늘 대충.
완벽해. 진짜 맛있어. 응? 맛있어? 맛있지?